맛있다고 소문난 에그드랍, 내가 먹어도 맛이 있을까? 그래서 먹어보았다. 와우! 이게 바로 소문난 에그드랍이다. 야, 비주얼 끝내주는데? 오! 맛있게 생겼다. 어떤 맛일까? 먹어보자. 앙! 오, 이 계란 맛은? 그래, 에그썸에서 먹어봤던 토네이도 오믈렛이랑 매우 흡사하다. 회오리 오므라이스에 올려져 있던 계란, 딱 그 맛이 느껴진다.
자, 뿌려 먹으면 더 맛있어.
앙! 빵 식감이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든다. 오, 진짜 맛있네. 그래, 그래. 오, 폭신폭신 부드럽다. 어, 진짜 맛있네. 내가 먹어도. 후식으로 진라면 매운맛을 먹어야겠다. 스파이시 라멘. 오!
건더기 스프를 먼저 끓여주고 그 다음에 라면 투하. 집에서 가만히 먹을 거나 먹고 게임이나 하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걸릴 일이 없다. 지하철, 버스 등등 사람 모일 만한 곳에 절대로 가지 말아야지. 나가면 고생이여. 우리 집에 전기밥솥도 있고 쌀도 많다. 케이에프 마스크와 손소독제도 미리 사두었지만 나갈 일이 없어서 쓸 일이 없다. 비상용으로 갖고 있어야겠다. 말하다 보니까 어느새 잘 익었네. 사 분 끓이라고 써있지만 삼 분 끓여주는 게 딱 좋다. 푹 퍼진 라면보다 꼬들꼬들한 게 더 좋으니까. 음, 오, 냄새 좋아. 그래, 바로 이 맛이지. 괜히 가뚝이냐. 쫄깃한 면발. 죽여주네, 죽여줘. 어, 진짜 맛있다. 국물 맛 끝내주네.
넘버원 진라면.
얼큰한 국물 맛있다. 오늘도 잘 먹었다.